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곳은 삼성이 선택한 지역 용인시입니다. 대기업이 들어서는 곳은 일자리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기 때문에 인구수가 몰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이 선택한 곳은 자연스럽게 경제 활성화를 띠며 집값과 땅값이 상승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지대는 호전적인 발전이 생기게 됩니다. 용인은 지금 매우 핫한 동네이며 많은 사람들이 눈여겨보는 지대여서 인기 많은 곳입니다. 대기업 삼성도 이곳에 300조를 투입하며 200만 평 개발을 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고용 인원 160만 명도 창출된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인구가 몰려 호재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발전이 매우 기대되는 용인시입니다. 이곳에 역삼지구가 개발 중이므로 대규모 호재가 매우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이 주변 시세는 평당 250에서 300만원대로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요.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저희는 주변에 비해 값싸게 들고 왔습니다. 평당 80만원대 회사 보유 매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보다 저희 쪽 토지를 확인하시는 게 확실하고 정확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안 좋은 토지는 절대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용인은 발전이 높은 지대여서 더 오르기 전에 투자하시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수도권 중에서 가장 유망한 땅 용인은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는데요. 최근 부동산 경기 침체로 땅값 상승률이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용인 처인구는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호재로 6.66% 올랐다고 합니다. 또한 용인 플랫폼 개발 사업도 기대가 되는데요. 약 83만 평 규모로 조성되는 복합 신도시로 기능할 예정이어서 용인의 새로운 경제 중심이 생긴다고 보면 됩니다. 또한 처인구의 또 하나의 호재는 도시가스가 2025년에 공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처인구는 유일하게 도시가스가 한 가구도 공급이 되지 않았는데요. 이제는 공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호재가 또 하나 생겨 처인구 주민들의 불편이 조금 해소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기 호재 많은 지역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용인의 미래가치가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따라서 지금 용인에 투자하세요. 여러분의 미래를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다른 곳보다 비용이 낮으며 저희가 어렵게 들고 온 거라 인기 많은 땅입니다. 지금 매물이 많이 팔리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지금까지 호재 넘치는 경기도 용인 땅을 소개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나 용인 토지 매물과 부동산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 및 상담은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평택, 안성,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